이번 수는 선수들의 코트 밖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오프 더 코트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KDB생명 2탄을 준비해봤는데요.
네.
최장기간의 외박권을 놓고 펼쳐지는 기센 언니들의 명랑운동회, 그리고 지난주 못한 이 숙소 탐방 이야기까지 이번 주도 역시 선수들의 새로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라요. 매일 운동하랴 경기하랴 힘든 선수들을 위해서 KDB생명 숙소에 정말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네.
그 어느 때보다 훈훈하고 따뜻했던 오프 더 코트, 지금 확인하시죠.
역대 최강 예능감 국보급 웃음 폭탄을 선물한 KDB 생명과의 오프더코트 두 번째 이야기. 기센 언니들이 눈물을 쏟았다? 지금 함께 하시죠.
일단 대본부터 어시스트 달인, 천재가 이거 다 팬들이 해준 거죠?
WKBL 최고의 스타 이경은 선수, 방안 곳곳에서 팬들의 사랑이 듬뿍 느껴집니다.
것 같아요. 이날을 잊지 말자. 드래프트 한 날인데,
김정은 선수가 생일 선물로 직접 만들어준 건데요.
근데 보시면 <laughs> 김정은 선수도 정말 이때 <laughs> <laughs> 아, 별명이 빵꾸인가요?
튜닝하기 전.
이경은 선수?
아, 방구요? 네, 제가 방구를 좀 잘 껴가지고.
아, 방구. <laughs> 방구. 방구를 잘 껴서?
네. 근데 이제 원래 생리현상을 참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친구들끼리 워낙 어렸을 때부터 막 그런 걸 트고 지내가지고요. 연아 언니는 워낙 안, 채진 언니, 연아 언니는 거의 안 하고요.
네.
이제 그 밑으로는 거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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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텄어요. 거의 이제 쌍방으로. <laughs> 맞방귀. 최근에 SNS에 엽기 사진을 많이 올리셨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확인해 보니까. 그죠?
아, 예, 저는 그냥 막 웃고 이렇게 찍는 것보다 그렇게 찍는 게 편해서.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거 많이 하잖아요. 우리 그러면 각자 <laughs> 상대 거 넣어주는 건 어떨까요? <laughs> 우리 방귀 말고 코를 터는 거야.
이런 건 안 타봤네요. <laughs> 이런 건 처음 타서 못 하시겠죠?
<laughs>
이곳은 백장미 한채진 선수의 방.
네. 근데 또 재밌는 부분은 통증을 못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한채진 선수 이게 무슨 얘기예요? <laughs> 통증을 못 느끼나요? 그럼 저랑 가위바위보 게임에서 손목 맞기 한번 해봅시다. 손목 맞기. 묵!
아, 네.
<laughs> 때려볼게요.
아, 뭐 때리신 거예요, 지금?
통증을 못 느끼는 걸로 저희가 <laughs> 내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또 저 진짜 빨개지 피부가 약해서 금방 빨개잖아요.
진짜 빨개지시네.
그냥 잘 참는 것 같아요.
그죠? 한 번 더. 자, 가위바위보 그러면.
그치?
<laughs> 자. 괜찮아요, 뭐 이 정도면은. 네. 이 손이 왜 떨리지?
어떡해.
<laughs> 색깔 좀 우리 볼까요? 한채진 선수랑 제 손가락에 손 색깔이 제가 좀 전에 하였는데 이렇게 바뀌었네요.
그래도 저는 어쨌든 좋아요. 한채진 선수가 이렇게 만져주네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빨래를 개면서 노래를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사실일까 아닐까 현실일까 아닐까 뭐 헷갈리게 던지지 마. 이렇게 돼요.
웃음이 많은 KDB 생명의 분위기 메이커 박혜련 선수. 숙소에서는 향수까지 뿌리는 천상 여자네요.
의외의 이런 반전 매력이 남성들에게 더 어필이 되거든요.
이게 반전인가요, 저는?
그럼요.
<laughs> 여성스러운 게 반전이었군요. <laughs> 여잔데.
남자친구 있어요?
네?
남자친구.
남자친구 없죠.
없은 지 얼마나 됐어요?
없은 지 얼마.
잠깐, 모태솔로예요?
조용히 안 해.
아, 뭐야.
같은 동지예요.
없어?
너가 그럴 말 하면 안 되지, 소담아. 어?
저희 방 자격이잖아요.
같이
같은 방 쓰는 자격.
같이 죽자 그냥. <laughs> 모태솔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또 이렇게 만나게 되네, 누워서.
네. 아니요, 그냥 지금 좀 아파요.
근데 약간 여기 피부과 느낌도 좀 나요. 사실.
샵.
샵 느낌 나잖아요. 아, 다녀봐서 아시잖아요.
그럼요, 느낌 알죠.
피부 관리 어떻게 하세요?
저요?
네.
피부 관리 받으러 다니죠.
<laughs> 좋은 소식이 안 들릴까요?
<laughs> 나갔어요.
<laughs> 아니,
제가 너무 강해 보이는지 별로 들이대는 사람도 없고.
<laughs> 얼마 전에 4,000득점 넘어가지고 또 아, 그래요.
리바운드야.
다시 할게요. 얼마 전에 또 4,000득점 넘어가지고.
리바운드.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정규리그 통산 리바운드 4,000 리바운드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신정자 선수의 이름은 정말 신정자 선수랑 잘 어울립니다. 뭔가 우리 대한민국 골밑을 지키는 그런 강한 이름 아닙니까?
촌스럽다 거예요, 지금? 저기요.
신정자 화이팅! 저 도망갈래요. <laughs> 명랑운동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우리 또 명랑운동회 하면 외박권이 걸려있잖아요.
과연 이 KDB생명의 안세환 감독님은 선수들에게 몇 박 며칠의 외박권을 주실까요?
네네.
3박 4일 생각하고 있습니다.
3박 4일이요? 3박 4일인데 늘어야 되는데. 자, 감독님한테 애교.
하나, 둘, 셋.
구슬 선수
야, 2박 3일이다.
잠시만요.
나오세요.
깎일 수도 있다.
애교.
아빠!
1박 2일, 1박 2일인데.
깎이겠다.
예, 최 코치님이 1박 2일이래. <laughs> 이거 더 보고 싶은 애교가 있으세요? 어떤 선수에게?
박혜련이.
박혜련 선수.
그래, 울, 내가 울, 그래, 울, 내가 울.
와우!
6박 7일.
6박 7일.
과감하게 한번.
자, 이렇게 해서 안세환 감독님은 6박 7일을 적어주셨고요. 자, 이 6박 7일 외박권을 걸고 지금부터 명랑운동회 시작하겠습니다.
6박 7일 외박권 획득을 위한 명랑운동의 첫 번째 게임 스피드 몸으로 말해요. 주어진 시간 150초 안에 더 많은 문제를 맞힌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안세환 감독님 팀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 애니메이션인데 <laughs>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정하시는 고양이!
정답, 정답, 정답! 자, 한 문제 맞췄고요. <laughs> 자.
초 지나고 있습니다.
막춤, 정답! 자, 세 문제.
잘해주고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이걸 어떻게?
야, 야. 이거
자, 다시 감독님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30초 남았습니다.
영화 제목이. 영화 제목.
영화 제목이에요.
젊은이래요, 젊은이. 지금까지 네 문제.
이게 뭐야? 2분
노래 제목, 노래 제목, 노래 제목. 아, 정답, 정답. 그러면 총
6문제 성공했습니다.
자, 여섯 문제.
자, 이번에 유영주 코치님 팀
네.
얘들아, 너희들의 센스를 믿어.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 게임이에요, 게임. 정답! <laughs> 정답, 정답. 자, 한 문제 통과. 몸으로 표현해야 돼. 뭔가 심각한데요? 변피 정답, 변피 정답. 자,
뭐야, 이거 몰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말하지 말고 몸으로만. 자, 몸으로만.
모르겠어.
자, 통과, 통과, 통과. 지금 두 문제 맞췄어요.
애니메이션 이름이에요.
세 개 맞췄습니다. 몸으로, 몸으로. 정답, 정답, 정답. 지금 네 문제에서 막혔어, 네 문제에서 막혔어.
이건가?
자, 지금 다섯 문제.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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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다음, 다음, 다음. 타이밍 정답. 일곱 문제.
같은 시각 KDB 생명의 숙소. 저녁 준비로 분주한 이분들은 바로 선수들의 어머니십니다.
우리 선수들 기분도 좀 up되게끔 하려고 엄마들끼리 저녁 식사 한 끼 대접할까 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것을 못하고 오로지 농구에 전념해야 되니까 딸이 안쓰럽죠.
어느덧 시즌 중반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지쳤을 딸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만찬. 새 떡국부터 노릇노릇 해물파전에 영양 듬뿍 갈비찜까지 어머니들의 정성이 가득 담긴 저녁이 완성되어 가고 있는 바로 이때, 이 사실을 알 리 없는 KDB 생명 선수들, 오직 외박권을 향한 치열한 승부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명랑운동의 두 번째 게임, 만보기 숫자를 높여라!
자, 이경은 선수 공이 서시고, 네. 시작! 자, 1라운드.
양팀의 첫 번째 대표 선수 머리를 흔들어 만보기 숫자를 높여야 하는데요.
7, 6, 5, 4, 3, 2, 1.
자, 그만! 그만! 이경은 선수가 몇 개 했는지 자, 공개하겠습니다.
165개입니다.
강영숙 선수는 129번.
벌써부터 차이가 많이 벌어졌어요.
자, 현재까지는 자, 갑니다. 자, 2라운드 시작! 갑니다.
자, 좀만 더 힘내주세요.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그만! 자, 스톱! 자, 그만, 그만. 자, 잠깐만요. 옆으로, 옆으로. 한채진 선수는 218개.
219개. 괜찮아. 준비.
Are you ready?
시작. 와. 9, 1.
그만! 와.
안세환 감독님 팀은 202개입니다. 이연화 선수가
네, 저희 티나 선수가 중간에 떨어뜨렸어요.
네.
아, 그게 좀 아쉬워. 그래도 198개. 안세환 감독님 팀이 앞서고 있어요.
네, 마지막 대결입니다. 시작!
자,
아, 감독님 진짜 다르시다.
좀 더 빠르게. 얼마 안 남았어. 그만! 자, 스톱!
자, 안세환 감독님 먼저 공개할까요? 95개입니다.
95개.
네. 150개를 되죠?
150개를 넘어야 되죠? 자, 유영주 코치님은 110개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번 게임 안세환 감독님 팀의
승리!
1대1이 됐죠?
네.
자, 마지막 한 게임으로 저희가 명랑운동의 우승팀을 가리겠습니다. 마지막 한 게임.
자, 마지막 게임은 인간제로 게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숫자를 신정자 선수부터 부르죠.
하나, 둘, 셋.
오, 좋아요.
분위기 좋은데요?
자, 이번엔 강영숙 선수 공격. 하나, 둘, 셋.
포, 포, 포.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 싱겁게 이영주 코치님의 승.
자, 유영주 코치님의 저 너무하죠? 자, 이제 정말 중요한 거죠. 바로 외박권. 이 외박권은 과연 이제 어느 선수에게 돌아갈지 오늘의 MVP를 안세환 감독님이 직접 뽑아주시죠.
네.
모두 다 열심히 했지만 이제 장포에서 그 우승한 저 김채은 선수가.
네. 김채은 선수! 자, 외박권 수여됐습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요?
아니, 좋아요.
<laughs> 네? <laughs> 제일 좋은 표정이에요? 자.
6박 7일 동안 누구 만나러 나가고 싶어요? 가족들 만나러 가고 싶어요.
아.
떨어져 지내기에 선수들에게 가족은 늘 그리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오프더코트가 마련한 새해 선물. 선수들이 도착할 시간이 다가오자 몰려온 손님 어머니들이 급히 자리를 떠납니다. 새해를 맞아 어머니들이 손수 준비한 맛있는 저녁 식사.
게임 끝나고 원래 떡국 먹는데 오늘 운동 안 해서 떡국 먹어봐요.
이 사실을 아는지 모르는지 먹느라 정신없는 선수들. 엄마 손맛 정말 아무도 눈치 못 채셨나요?
맨날 먹던 맛이 아니야. 맛있어.
사람도 진짜 빠른 것 같은데.
고기가 완전 부드러워요.
맛있다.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네.
오늘 이곳 KDB생명 숙소의 밥이 유독 더 맛있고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서요.
네. 우리 선수들의 어머니들이 이 식사를 직접 만들어주신 거예요.
네.
또 왠지 우리 엄마일 것 같은 우리 평소에 우리 엄마 약간 짜게 하는데 국이 오늘 지금 짰다.
내 언니가 얘기했지 맛있었다고.
이런 분도 있으세요?
우리 엄마 입맛이다 하는 선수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자, 이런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코치님, 최명도 코치님, 코치님 어머님 아니신 것 같은데요?
<laughs> 노현지 선수? 노현지 선수, 전보물 선수 또 없으세요?
그렇죠.
서프라이즈 <laughs> 모르겠네.
좀 놀라지 않을까요?
엄마 왜 왔어 그럴 거야.
어머니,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시간입니다.
불러봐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자, 힌트를 좀 드릴게요. 이건 왠지 내 이야기다 싶으신 선수들은 앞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류영수 선수.
네.
성철과 지영, 어머니들이 미리 알려준 힌트를 전해주는데요.
자, 세 번 받았고요. 한 명 만나볼게요. 일단 이경은 선수 뭐 때문에 우리 어머니라고 생각하세요? 힌트 뭐요?
제 입으로 말하기 창피해요.
<laughs> 뭐요? 그러니까 힌트 뭐?
운동화만 신고, 네, 좀 제가 뛰어놀고 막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네. 그래서 우리 어머니 같다?
네.
아, 그것 때문에? 한채진 선수는 뭐 때문에?
아까 지하철에서 잊어버렸던
지하철에서 잃어버렸던 그 아이가 이 아이인가요?
네.
육상? 네. 치마를 많이 입어서
근데 결정적으로 구급차.
구급차 때문에 났어요.
네, 저희가 안대를 끼고
안대를 하고 이제 어머니 불러보겠습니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머니!
어머니!
자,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자, 아직 안대를 벗으시면 안 됩니다.
안 돼, 벗으시면 안 돼요.
아,
<laughs> 다른 선수들은 다 자신의 어머니를 확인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어머니가 맞는지 안 맞는지 눈을 가린 채로 잠깐만.
눈을 가린 채로 촉감만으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니다 싶으면 바로 일어서가지고 그냥 끌어안는 거예요. 느낌 주지 마시고요. 한 번만 그냥 살짝.
일어서시고 다시 한번.
잠깐만, 잠깐만. 어머니 맞나요?
맞아요?
네, 맞아요.
우리 딸내미가 맞습니다. 자, 안대 벗으시고요. 자, 먼저 우리 두 번째 어머니 출발했습니다. 아니, 오래 잡지 마세요. 자, 짧게. 자, 됐다, 됐다, 됐다. 아, 냄새는 안 돼. 냄새는 안 돼. 됐다, 됐다, 됐다.
자, 우리 엄마다라고 생각하시는 선수 일어나 주실까요?
자, 없습니다. 자, 다음 어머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이제 다음 어머니 출발합니다. 자, 됐다. 자. 야!
아, 노현지 선수의 어머니셨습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어떻게?
네, 그냥 엄마의 느낌이 나서.
엄마 느낌이 나서?
네.
3분 남았는데 우리 선수 살짝만, 살짝만 깊게 잡지 마시고 잘 맞춰보세요. 자, 됐다. 자, 우리 어머니 같다. 우리 어머니다. 하나, 둘, 셋.
그럼 이번에는 손 말고 얼굴을 살짝 터치할 수 있는 걸로 선수들이.
네, 그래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laughs> 자, 서운하셨죠? 처음에 못 알아봐가지고.
네, 서운했어요.
엄청 서운하셨죠? <laughs> 아니, 어머니가 손을 안 놓으시더라고. 옆으로 지나가면서 막 끝까지 야, 너 모르니? 막 이렇게 잡으셨는데.
나야 나 이러셨는데.
자, 우리 어머니가 확실한 것 같다.
일어나 주세요. 전보물 선수 일어났는데.
자, 전범호 선수 안대를 벗어주세요.
자, 어머니. 예. 박수! 다 이제 확인하셨으니까, 아, 잠깐만, 인터뷰 잠깐만. 일어나세요. 오늘 엄마가 안 오셔서 좀 서운하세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나요?
네.
아니, 어머니 보고 싶죠?
네.
멀리 계세요?
경북 상주에.
상주에.
아, 멀리 계시네요.
그럼 어머니한테 짧게, 짧게 인사하고.
엄마 보고 싶어.
엄마 눈 보면서.
추운데 감기 조심하고 항상 운전 조심하고 사랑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분의 어머님들과 네 분의 따님이 <laughs> 만남을 가졌습니다.
네, 드디어 찾았어요. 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일단 저는 4.5kg 우량아가 한채진 선수, 아까 이 힌트를 제가 드렸을 때 한채진 선수 전혀 내 얘기 아니다라는 <laughs> 식으로.
어이구, 재밌네요. 예. 네. 예. 더 웃긴 거는 4.5kg 우량한데 집에서 출산했어요.
네.
<laughs> 어머니 상당히 힘드셨겠네요.
아니요, 근데 그때는 시골이었고요.
예.
얼떨결에.
고향이 어디시죠? 어디, 시골이 어디?
전라도 김제.
거기예요? <laughs> 한채진 선수 사투리 안 쓰세요?
안 써요.
아, 네, 나와 있는데 억양이.
구수한 전라도 사투리로 전화 통화하는, 네, 상황극 한번 해볼까요?
네. 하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따르릉 따르릉.
세진아, 거기 어디요?
여기 숙소인데.
아, 그래?
엄마 밥 먹었지?
먹었다.
많이 챙겨 먹어라.
아.
<laughs>
이게 평소 대화예요?
한채진 선수 못한다면서요.
자, 그리고 이제 전보물 선수 저 힌트가 왔는데 철없는 어머니가 고스톱 치다가 딸을 익사시킬 뻔했다고 하는데 이거 사건, 이거 어떤 사건이, 어떤 사건이 왜?
힌트를 좀 볼까요? 초등학교 5학년 때.
식구들하고 강원도에 놀러를 갔어요.
예.
그래가지고 식구들 이제 언니랑 이제 고스톱 쳤는데 애들은 애들끼리 놀러를 간 거죠.
네네.
우리 딸이 막 엄마 언니가 물에 빠졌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막 슬리퍼 신고 가봤더니 코에 완전 코까지 다 찬 거예요, 물이. 그래가지고 저쪽에 애들이 튜브를 갖고 있더라고. 튜브 좀 던져주라고 막 소리를 막 질렀더니 그 애가 진짜 던져줬어요. 그래가지고 그 애가 우리 딸 구해줘.
아직 고스톱 아직도 좀
안 써.
그 이후로 고스톱 안 그리고 높이뛰기 선수였다가 이제 농구 선수로 바꿨잖아요.
<laughs>
네, 원래 발레를 하다가
예.
그러니까
발레라고, 잠깐만. 발레라고 하니까 다들 빵 터졌어요.
자, 그러면 전보물 선수 발레하는 거 잠깐 봅시다.
네.
<laughs> 박수, 박수. 예? 아, 높이뛰기. 자, 높이뛰기 봤으니까 이제 발레 봅시다.
아. 발레, 발레.
한 바퀴만 봅시다. 한 바퀴만. 오.
농구 선택한 게 참 다행이네요.
정말 잘해.
네.
정말 다행이에요. 학교에 있을 때, 다닐 때 경기 도중에 구급차에 실려갔다고.
예, 아니 게임 도중에 이렇게 리바운드를 하라고 그래가지고 점프를 해서 딱 떴는데 뒤로 넘어져가지고
예.
아이고.
안 깨어나더라고요. 그래 한참을 저는 진짜 속이 다 죽겠는데 저는 그걸 다시 게임을 꼭 뛰어야 된다고 빨리 가야 된다고 괜찮다고.
와.
와.
본인은 또 경기장 가야 된다고?
예.
와.
운동선수를 딸로 키운다는 것은 어떤 느낌인가요?
그냥 항상 마음이 좀 아리고 아프죠. 이제 가까이서 뭐 이렇게 같이 못 해주고 항상 그러니까.
눈물이 고이셨어요.
비록 함께하진 않지만 매 순간 나를 응원해주는 가족들이 있기에 선수들은 오늘도 자기 자신과의 고독한 싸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 아닐까요?
노현지 선수도 울어요.
네, 선수들이 이렇게 집에도 못 가고 힘든 훈련을 묵묵히 견딜 수 있는 이유는요. 뒤에서 이렇게 응원하고 있는 가족들 그리고 조용히 또 기도하고 있는 가족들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도 여자지만 엄마와 딸의 관계는 그 말로 표현하기 힘든 그런 애틋함, 그런 무언가가 있거든요.
네.
특히나 운동선수들은 가족들의 힘이 더욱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 같은데 실제로 이 성공한 운동선수들을 보면 가족들의 희생과 도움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야말로 가족들의 지극정성이 없었다면 스타가 탄생할 수 없는 것이요. 일단 학생들 같은 경우는 지방에서 주로 대회가 열리는데 그때도 부모님들이 가서 또 뒷바라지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또 행여나 못 챙겨 먹을까 또 밥도 해주시고 그런 사랑을 먹고 큰 선수들이 바로 오늘날 스타들이 아닌가 싶어요. 또 어머니들 만나봐도 넘어질 때마다 가슴이 철렁철렁 거린다고
네.
아, 그렇군요.
하더라고요. 또 그런데 내색도 못하겠고 그런 것들이 좀 볼 때마다 또 저도 뭉클해지고
예. 예.
네.
아, 눈물 나려고 그래요. <laughs> 네, 그러네요.
<laughs>
저도 좀 찡하네요.
네. 네.
네.
네, 정말 가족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번 주는 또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경기 일정과 기대되는 빅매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중계 일정입니다. 수요일과 목요일에 열리는 KDB생명 대 신한은행, 우리은행 대 하나외환의 경기는 KBS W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금요일에 펼쳐지는 삼성생명 대 신한은행 경기는 KBSW와 KBSN 스포츠에서 동시 생중계로 함께하실 수 있고요. 주말과 월요일에 펼쳐지는 KB스타즈 대 KDB생명, 삼성생명 대 우리은행, 하나외환 대 신한은행의 경기는 KBSN 스포츠를 통해서 생중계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주 주목할 만한 경기입니다. 최근 무서운 상승세를 타고 있는 삼성생명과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우리은행의 맞대결입니다.
네, 이 경기의 키워드는 단 하나, 바로 샤데 휴스턴입니다. 아주 무서운 득점력을 발휘하고 있는 샤데 휴스턴 선수를 과연 우리은행이 수비력을 발휘해서 막 묶을 수 있을지 그 부분에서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네.
바로 휴스턴의 득점력을 우리은행이 제어할 수 있을지 관건입니다. 또 하나 이호근 감독의 걱정거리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미선 선수입니다. 이미선 선수가 얼마나 좋은 컨디션을 발휘하느냐에 따라서 이 삼성생명의 화력도 많이 달라지겠죠.
아하.
네, 정말 시즌이 흐를수록 더욱더 치열해지고 재미있어지는 2013-2014 여자 프로농구인데요.
예.
이번 주도 KBSN 스포츠와 W 채널을 통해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을 마지막으로 이제 올스타 브레이크 기간이 끝이 났습니다.
아쉽네요.
예, 짧게는 8일, 그리고 길게는 한 열흘 정도 각 6개 구단의 감독과 선수들이 휴식을 취했는데요. 이번 휴식 기간을 통해서 또 한 번 이 후반기 반전을 꾀하는 그런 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최근 들어서 이제 외국 선수들이 새로 합류한 구단이 많기 때문에요.
네.
이 감독들은 이 선수들과 기존 전력이 좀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많이 좀 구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후반기에는 이 중위권 팀들의 또 반전을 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도 오늘 새해 첫 방송 이 올스타전 특집과 함께 아기자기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보셨을지 궁금하네요.
네. 단언컨대 다음 주는 더 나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손대범 해설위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자농구와 함께하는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 바스켓 W!
바스켓 W!
너와 내가 맞잡은 손 우리라면 할 수 있어. 더 높이 좀 더 빠르게 그대 이름을 기억해 진정한
아니, 사인 받을 준비 다 해왔잖아요. 이런 게 어딨어, 진짜.
WKBL.